네?
마지막에 인사하는 거 사장님한테 약간
인사한다고요?
이 층 가가지고 이 층 가서 마지막에
네? 네. 천천히 드세요. 아, 굉장히 잘 먹었네. 오늘 왜 이렇게 맛있게 먹었지? 밥을 두 공기 먹으니까 맛있, 괜찮아요?
근데 그것도 보이지만 오늘 아니 오늘 내 약간 오늘 기분이 좋은 거야 그게 보여.
배불렀어요? 배불? 아,
잠깐 내가 계산할 테니까 이거 좀 짐 좀 가지고
맛있다. 네, 알겠습니다. 네. 아,
사람이라고 하냐?
잘 먹었습니다가 일본어로 이타다키마스 뭐야, 그래서.
이따 좀 이따 추인 주세요.
아, 배불러. 원래 월말에는 뭐 자기가 뭐 밥을 사겠다고 그래서 나왔는데 여러 가지 뭐 제가 해야 될 일이 또 있어요. 그래서 일부러 밥을 사주시는 것 같아요. 네, 부탁을 하려고 여러 가지. 아, 그래 배불 잘 먹었네 진짜.
짐 좀 가지고.
네, 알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아, 배불러. 아, 맛있네. 어, 식사가 참 맛있네. 기분이 좋으니까, 아, 좀 마음이 편하니까 더 맛있는 것 같아. 아무튼, 어, 어떤 문제가 해결돼서. 예, 알겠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지금 담배 한 대 피고 계세요. 예. 아, 테드님, 아, 오랜만이네요. 아, 우리 테드님, 반갑습니다. 예, 지금 짜장면 먹고 다 먹었어요. 예. 다 먹었습니다. 탕수육까지 다 먹었죠. 아, 굉장히 맛있게 배부르게 잘 먹었고요. 이제 커피 한 잔 먹으면서 또 가겠습니다.
아, 오케이.
핸드님님이 별풍선 열 개를 선물했습니다.
이건 짜파게티. 어. 아이고, 텐드야. 아이고, 텐드가 또, 어, 아까 켰죠?
언제 킨 거야 형?
아까 켰는데, 예, 뭐, 아, 몇 시죠? 한, 지금 킨지 한 시간 된 것 같아요. 예. 어, 저는 굉장히, 저는 커피 먹을 때 굉장히 비싼 커피 먹어요. 아메리카노 이런 거 안 먹고, 어, 카페 모카? 이런 거 먹어요. 예. 제가 카페 모카 굉장히 좋아합니다. 초콜릿맛 커피 굉장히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카페 모카. 아메리카노는 별로 좀 저렴하기 때문에 카페 모카 좀 비싼 거 좀 먹겠습니다. 오늘 텐드가, 우리 텐드가, 어, 커피값을 줬기 때문에, 예, 십만 원 후원했기 때문에 먹어볼게요. 카페. 어, 건배. Don't buy this. 예. 담배 한 대 피세요.
아, 다시 볼게요.
예. 강사님이 뭐 담배 한 대 핀다고 그러니까, 예, 아무튼, 필 동안 저는 여기서 담배 한 대 피십시오.
괜히 따라가면서 아까 전에 여기서 여기 이상한 애가, 예, 아니, 편의점에서.
편의점 앞에 앉아있을까? 저기, 저쪽에? 저기 편의점 앞에 의자?
아니, 그게 아니라, 아까 전에 그 염색한 애가 있어요.
예.
근데 왜 지나가면서 끙끙거리고 이상한 애.
어, 누가 그랬어요?
아, 방금 전에 그랬었죠.
어떤 사람이요?
아니, 지나가면서, 아저씨가 저기.
아니, 어떤 사람이 우리 선배님한테 고개 끄덕였어요?
아니, 저기, 그 중요한 거는 제가 하고 싶은 건 아, 이게 모든 게 아니라, 뭐, 괜히, 괜히 지나가면서 혹시 좀 하고, 그게 괜히 하는 사람 있잖아요.
헛기침 했어요? 지나가면서 괜히?
아니, 이게, 이게, 왜, 왜, 괜히 왜, 나, 모르는 사람도, 아니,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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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사람은 뭐,
그 한국 사람만 그러는 거야? 누가 그러는 거야? 다른 사람도 그래요? 여기, 여기, 여기 좀 앉아봐요. 어디, 어디? 아, 들어가는 거야? 어. 어, 여기 좀 앉아서 있겠습니다. 이분 또 서울 간다고 그러는데, 아, 아, 굉장히 맛있네요, 음식이. 아, 지저분한 여기 뭐 담배 한 대 피면 좀 지저분하네.
굉장히
맛있네요. 아,
아이고, 뭐, 옆에. 그거는 지금 누나가 알아서 한다고 했거든요. 아, 지금 잠깐 저기 어제 좀 아, 없네요. 지금 아까 전에 있는 줄 알았는데.
아, 오늘 식사를 굉장히 강사, 강사님 오늘 식사 굉장히 고맙게 잘 먹었습니다.
예, 예.
아, 굉장히 저번보다 더 맛있는 것 같아요. 마음이 편해서 그런지 여기 앉아도 됩니다.
아니, 자, 잠깐만요. 여기, 저, 예, 여기, 여기 앉으세요? 예. 예, 예, 잠깐만요.
여기 앉아도 안 나오니까. 예.
여기, 여기 앉아서, 아이고.
담배 피실 건 아니죠? 담배 피시려면 저쪽 가서 피셔야 돼요.
예, 좀 이따, 잠시만요. 그게 아니라, 자기가 좀 전에, 잠깐만요.
왜냐면 옆에서 피면 좀 내가 코가 되게 안 좋아서. 예.
그건 그렇고, 어,
아, 오늘 굉장히 맛있네요. 오늘 날씨 오늘 일요일 같아요. 어, 오늘 저 사람도 괜히 쳐다보네.
분위기가?
어, 기분 나쁘게.
아니, 그, 그냥 쳐다보는 것보다도,
봤죠? 아니, 쳐다보는 게 아니고 그냥 쳐다볼 때 안 보는 척 하면서 이렇게 쓱 지나가면 되는데 대놓고 눈을 부라리면서 위아래로.
아니, 그 사람에서 사람이, 사람이 있어, 있어, 있어. 근데, 이게 왜냐 그러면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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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남을 의식하는 거잖아, 쉽게 얘기해서. 어, 아까 전에 그, 저기 뭐야, 그, 어제, 오늘이죠? 이제 맥도날드 그 여자분 그러잖아요.
예.
아니, 그,
아, 어저께 그 하이라이트 그거더라고. 근데 내가 어저께 영상을 그게 거의 한 시간 분량이에요.
뭐야. 예, 예.
그 메일로 보내면 메일 문자 좀 주세요.
예, 예. 네, 지금 드릴게요, 제가.
예, 문자로 메일을 한번 주세요. 보내드릴 테니까. 강사님한테 저작권이 있어요. 얼굴이 나오기 때문에. 그죠?
아니, 근데 그건 그렇고, 저기, 그, 제가 얘기한 내용이 나는 깜짝 놀란 게, 지식, 지식이 아니라, 아니, 난 그냥 책에 있는 거 그대로 얘기한 것뿐인데, 그게 무슨, <laughs> 정말.
아, 무서운 얘기?
아니, 그거 포함해가지고.
아, 그거 얘기하지 마세요. 좀 너무 무서우니까.
아니, 그, 그게 아니라, 그, 그, 뭐, 아니, 그, 그 얘기 아니라, 그 얘기가 아니라, 아, 뭐, 아무튼 간에.
아, 또 악몽이 시작되네. 아, 그 얘기 아니고 논문.
근데 그게 내가,
근데 왜 이렇게 일본어로 된 논문을 많이 보시나 봐요? 책을?
아, 당연히 대학을, 대학원을 거기서 나왔으니까 그런 거죠, 당연히.
아, 아니, 도서관에서도 지금 여기 도서관에서도 현재 여기 성남에 있는 도서관에서도 일본 책을 많이 본다면서요?
예, 예. 아, 당연히 그 하- 유학을 그, 그 나라에서 했으니까 그 나라에서, 그 나라에서 저게 뭡니까?
아,
그 책을 갖다가 많이 접하는 게 당연한 거죠, 그거는. 어쩔 수 없잖아, 그게.
그럼 일본, 그러니까 이분은 심리학도 굉장히 잘 아시는 것 같고
예. 아니, 워낙 공대, 공대 출신인데, 아니, 그, 뭐, 저기, 저기 뭐죠, 그냥 하다 보니까,
참 머리가 되게 좋으신 것 같아요. 그냥 한마디로 이분은 옆에 있으면 무조건 하나 더 배우게 돼요. 뭔가, 뭔가 새로운 거를 내가 알게 돼요.
진짜 의과대학 안 가기는 내가 너무 한이에요, 어떻게 보면. 아니, 약대,
이분은 의, 의과대 갈 수 있어요, 지금.
내가요?
제가 지원해 주기로 했잖아요.
아니, 근데 지원, 지원보다도 그건 그렇고, 나중에, 나중에 얘기지만, 저는, 뭐야, 어?
함? H A R? 함? 해치다?
함이 뭐, 뭐야, 또,
H A R M? 함?
뭐야, 또.
메일 이름이 해치다.
파미, 파미, 파미.
팜? 아, 약국이란 뜻이네.
야, 야.
팜.
저, 아니, 근데 내가 말씀, 말, 저번에 말씀도 하지 않았나?
<laughs> 네.
공과대학 화학공학과 나왔다고, 뭐, 파나, 그지, 근데, 원래는 예, 예, 어디라고 관악.
아, 알겠습니다. Chemical Engineering.
<laughs> 근데 내가 말했, 말했었잖아요. 왜 관악, 관악스쿨이 뭐야, 관악스쿨이.
관악스쿨?
<laughs> 한두 가지 뭐, 예.
관악 캠퍼스?
거기밖에 없잖아요, 어떻게 보면. <laughs> 관악밖에 없잖아, 진짜.
아, 지금은 관악 캠퍼스밖에 없지.
지금, 지금 그러잖아요, 이게. 근데,
옛날에는 이제 서울 농대, 아니 수원 농대.
아, 그거는 이제 없어질 거예요. 근데 중요한 거는 제가 저번에 말했, 예전에 말씀드렸나? 그, 얘기했죠, 다. 원래는 저 약대 있었다고.
어, 어, 그런 얘기 근데 해야 돼, 해도 돼요?
삼육, 삼육, 그 반수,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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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도 안 해도 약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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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반, 반수, 반수했는데.
비밀을? 어, 시크릿인데. 어, 서울에 있는 약대 가는데 이분이 서울대가 더 좋은지 약 학과를 포기하고 학부를 선택했어요.
반수, 반수.
맞죠?
아니, 아니, 집안, 집안이, 저기, 그래서 집에서 많이 혼났어요. 근데 내가 말했잖아. 아버지가 뭐 집안에, 집안에, 아니, 그러니까 당연히 그 집, 집에 약사도 있으니까 또, 가족 중에, 예.
아니, 약대를 그냥 다니면 되는데 참. 그래도 약대가 좋죠.
아니, 그게 당연히 지금 생각하면 약간 후회되죠, 당연히.
약사 면허 하나 있으면 뭐 얼마치
지, 집에, 집에서 하는 거 그냥 물려받으면 되는 건데.
그치, 물려받아도 되고 뭐 어려울 게 뭐 있어.
모르겠어요. 그 왜 그런지 그때 진짜. 그, 그, 아, 참, 지금 어떻게 가냐, 내가.
잘못된 선택이네. 지금이라도 가도 돼요. 아, 피트 보면 되지.
근데 나는 너무, 너무, 너무 지- 지금 준비도 많이 해야 되고, 그거는 너무 저 큰
아니에요. 오십 살 전에 들어가면 돼요.
그게 뭐야, 그게.
아니, 아니, 아니. 오십 살도 젊어요. 오십 살도 청춘이에요. 늙은 게 아니에요. 오십 살도 지금,
그러지 않았죠.
지금 삼십 대잖아요.
아, 얘기하지 마. 그거 얘기.
예, 얘기하지 마요. 아, 그러니까 아무튼 오십 살도 똑같은 느낌일걸요? 오십 살 돼도 삼십 대랑 똑같은 느낌이에요.
근데 제가 뭐, 제가 근데 그거 그렇고 저기 그거 알아요? 그 얘기해줬나? 그 저기 피트로 저기 약대 가는 거 있잖아요. 근데 예전에 한번 어떤 인터넷에 나왔어요. 너 그것도 그건 너 누가 너무한 건지 모르는데 어, 아니 근데 그게 과외가 아니라 내가 하고 싶은 얘기는 어떤 어떤 자연과학부의 교수님인데 정년 씨발, 정년 퇴직을 하고 이 피트 시험 본 거야, 그 사람이.
과외가 있대. 예. 예. 아. 어, 그래도 되지.
근데 그것도 그 당연히 붙죠 그게. 근데 그거 너무한 거라고 생각하지 않아요?
아, 그런 사람도 있어요.
아 근데 그게 너무하지 않았냐고 제 얘기는. 왜냐 그러면 그 나이든 무슨 그 자격으로 예, 뭘 얘기를
내가 예를 들어볼까요? 의사 전문이에요.
예, 예.
근데 약사, 약사 시험을 또, 약사 면허,
이쪽 이쪽 여기가 있어요. 너무 불편해가지고.
약사 면허 또 땄어요. 아닌가? 약사 면허가 아닌가? 약사인데 의사 면허 땄나? 아무튼 한의사, 아무튼, 아, 맞다. 치과 의사인데 뭐 한의사 면허도 공부 한 번 더 하고 뭐 그런 사람도 있고.
네. 아니 근데 그거는 뭐 그 자기 자기가 그건 상황이고 중요한 거는 저기 그 아, 정년 퇴직한 교수님이 그
어, 핸드폰을 놔두고
정년 퇴직한 교수님이 그 그거를 뭐야 그 뭡니까 그거를 그, 그 피트 시험 친다고 하는 거는 그래가지고 그거는 왜냐 그러면 제가 이런 얘기 하는 게 왜냐 그러면 그거는 전문직이잖아요, 어디까지나.
네.
근데 그렇게 함으로써 한 사람의 자리를 그 사람이 빼앗는 거잖아요, 어떻게 보면.
심지어 물리학 박사, 물리학과 박사님이 박사예요.
음. 네. 예.
카이스트에서 물리학 박사야.
아니 근데 근데 근데, 근데 그 사람이 뭐 어떻게 했대 그래요?
조선대 치대에 들어갔어.
아 그러니까 그게 씨, 뭐 그게 뭐야 그게.
<laughs> 편입해서. 편입으로 한 명 뽑는데 지원자가 다 서울대 출신이야.
아니 그러니까 그게.
근데 결국에는 카이스트 물리학 박사님이 한 명 뽑는 거 들어갔어.
예. 음. 아니 그게 그러니까 그러니까 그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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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게 들어가면 씨, 뭐?
그러면 일반 사람은 고- 나 같은 사람 공부해서 안 되지.
아니 편입이잖아 이제 뭐 이런, 이런 거냐고 다 본다는 소리잖아요.
아, 편입이어도 안 되지. 면접 자체가
당연히 그거 없었어요.
면접 딱 왔는데 박사님 <laughs> 박사님 뽑아야지.
아니 이게 해외 해외에서도 막 해외 대학 출신 막 들어오고 하잖아요. 그러니까 근데 약간 너무 너무한 거다고 생각해요 진짜.
그만큼 경쟁이 장난 아니게 살벌하죠.
경이 너무 싫어요 지금. 장난 아니게 싫어 지금.
그러니까는 이미 포항공대에서
자, 제가 재밌게 해줄까요? 아 근데 예 예.
박사과정인데 치과대학 들어온다고 준비하는 사람 엄청 많잖아요.
제가 저 여기 우리 먹고 있는데 저기 지역 밝히 얘기해도 되죠?
그런 사람 옛날부터 있어요. 예.
지금 우리가 얘기해야 되죠?
지역사회?
아니 지, 지역 밝혀도 밝히지 않는데 좀만 줘요.
예.
얘기해야 되죠?
뭘 밝혀요?
기분이 아니 그 지역 밝히지 않고 얘기 얘기해야 되죠?
이 동네?
예.
예, 얘기하세요.
예, 왜냐 그러면 여기 지금 몇 명 들어왔어요?
지금요? 백십구 명.
진짜?
예.
오우. 저 보고 들어온 거 우리 사장님 보고 들어온 거예요. 밥 먹고.
먹는 거 보고?
어?
먹는 거. 탕수육 나온다.
아니 근데 그건 그렇고 아 제가 샀잖아요.
원래 먹는 거 나오면 많이 들어요. 네, 그러니까 이분이 샀어요.
<laughs> 아까 돈 준 거 찍었어요?
네, 돈 주고 다 나왔어요.
<laughs> 진짜. 그래서 제가 하고 싶은 얘기는 저기 뭐지 그 음, 여기 지금 저는 오늘 약간 쉰 날이어서 좀 좀 서울 가봐야 되는데 몇 시에 지금?
예. 어.
네, 한 시, 한 시, 한 시.
지금요? 시간이요? 지금 한 시 이십 분.
예, 그러니까 좀 있어 슬슬 서울 가봐야 되는데 뭐 그 방은 아닌데 제가 하고 싶은 얘기는 여기 여러분들한테 그 저기 뭐죠? 그, 그 뭐야 학생들 중고등학생 요즘 시간 시험 기간이잖아요.
어, 시험 기간이죠. 기말고사.
근데 제가 진짜 미안하겠지만 저한테 어제 평가 좋았다고
예. 뭐가요?
아니 그 뭐 뭐 여러 가지 우리 찍은 거 방송에서 강의해놓고 뭐 지식이 저기 아니 그러니까 일단 좋은 건 말은 그렇다 치고 지식이 뭐 많다 그러니까 저는 감사하죠.
방송에서? 아. 김재용보다 더 말 잘한다고.
근데 중요한 게 뭐냐 그러면 아 그 말해도 되는지 모르겠어요. 이제 그 저는 저기 해외에서 유학했을 때 어, 그 나라 정부에서 무슨 장학재단이라 지원을 은근히 많이 받았어요.
예. 예.
지금 와서 얘기지만 그 생활비부터 해가지고 학,
지금 여기 한국에서도 지원받고 있잖아요.
뭘 지원받아요, 내가.
최우수수 공모전에 당첨.
아니 그건 아니야. 그런 얘기 하지 말고. 그러니까 그 다들 아예 얘기하지 말고 그냥 그냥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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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요.
아니 그것도 확률이 없는데 왜 그렇게 됐지?
근데 하고 싶 아니 하고 싶은 얘기는 그 무료 문예가 등기로 보냈다는데 아무튼 그건 그렇고 제가 그 지원을 갖다가 그 학, 유학했을 때 그 나라 정부에서 뭐 여러 가지 뭐 처음에는 저도 얼결 얼결 얼떨결에 됐어요.
예. 예. 예.
원래는 한국에 있을 때 시험 쳐가지고 가는 케이스가 일반적이에요.
예.
이게 다 그런지 모르는데 저 같은 경우는 아무런 준비 없이 그냥 집에다가 약간 손벌리 초기만 돈 내놔라 식으로 해가지고 얼떨결에 나는 예전에 어렸을 때 그 나라에 또 살았으니까 그래서 집에서 그냥 어 그냥 가, 그냥 갔다 오라 해가지고 나도 갑자기 얼떨결에 계획해서 그냥 갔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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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냥 무작정.
예. 예.
그래서 아무런 계획 없이 아무리 예전에 살았다 그래도 언어 다 된다 그러지만 또 유학 혼자서 가는 것도 틀리잖아 이게.
예. 예.
가는데 얼떨결에 뭔가 그 뭐, 뭐, 뭐였더라 그, 그 이제 학비 감면이라든지 뭐 생활비 그 제 장학재단 그게 그 하리감이 그러니까 연구실에 그 이제 시, 실은 우리 연구실도 아니었어요. 옆에 여, 교실 옆 옆 어디입니까 그 저기 연구실이었어요.
예.
근데 그거를 우연히 내가 봤어요, 그거를.
예.
그래서 그 교수 추천도 있었지만 내가 그- 제가 그냥 그 지원하는 거였어요.
예.
그래서 얼떨결에 내가 그냥 지원하게 됐어요, 그거를. 근데 또 그게 그게 뭐 이런저런 서류도 다행히 통과하고 얼떨결에 면접 봤는데 그때 채용이 됐어요. 그래서 아 연구원이 연구생으로 가는데 아 제, 제가 하고 싶은 얘기는 학비라든지 생활비가 문제잖아요.
연구원으로? 연구생?
해외 가면 그 나라에서.
예, 예, 예.
그래서 뭐 문부가 뭐 지금은 이제 폐지된다고 하지만 폐지됐다고 제가 저번에 봤어요. 사이트 들어가니까.
예.
그래서 그 한, 한국에서도 이제 해당 이제 뭐 일본의 경우는 그 나라 정부에서 이제 무슨 장학생을 선발해서 시험을 쳐가지고 여기서 가는 경우가 있어요.
예.
근데 저는 그런 거 없이 얼떨결에 간 거예요. 어떻게 보면 그냥 그냥 얼떨결에 그냥 행동이 앞섰어요.
음.
계획보다도.
다시 처음부터 정리해 봅시다.
예, 뭐, 예, 뭐,
미리미리 준비해서 이렇게
아니 그러니까 근데 전 제 얘기는 끝까지 들으세요. 뭐냐 그러면 얼떨결에 해가지고 그, 그 현지에서 이제 아니 그죠 채용을 돼, 채용이 돼서 장학생으로 선정이 돼가지고 아무튼 뭐 생활비든 무슨 저기 뭐야 그, 그 뭐지 생, 뭐, 뭐 학비든 해결이 됐는데 제가 하고 싶은 얘기는 뭐냐 그러면 이게 지금은 지금 뭐 분위기 알죠?
인정받아서? 예. 예. 생활비 지원받아?
또 여- 이웃나라하고 사이가 상당히 안 좋아요.
아, 일본하고 살아야겠다고?
그래서 조금이라도 그런 지원이 앞으로는 상, 없어져 없어지고 이- 거의 이제 <laughs> 제가 사이트 제가 받은 프로그램 한번 찾아봤어요.
아,
저- 저기 들어가서 어제 뭐가 또 예, 예,
아, 근데 되게 심각한 것 같아요. 왜냐면 나도 뉴스를 안 보고 검색을 안 하는데도 이미 도배가 돼 있더만.
예, 예, 뭐가요?
아베하고 문재인하고 얼굴도 안 본다.
사이 안 좋아, 안, 사이 안, 안, 안 좋으니까 이번에 또 아니 그러니까 이게 지원 이게 지- 지원이 이제 지원이 예.
얼굴도 안 쳐다본다. 그렇게 그런 식으로 자극적으로 기사가 기사가 굉장히 자극적으로 나왔던데.
아니 그게 그게 중요한 게 뭐냐 그러면 유학생들한테도 영향이 당연히 있어요.
어, 영향이 있지.
그거는 이제 무슨 뭐 선발하는 것도 예예예 예, 당연히 당연히 예.
아, 지금 일본이 지금 인구수가 청년 인구수가 줄고 뭐 해서 취직이 너무 잘 된, 아니 일자 일하려는 사람이 모자란다고
아니야 아니야 그렇지 않아요 또. 아니 그런 거 아니야 그 그 그 예, 예, 예. 아니 그거는 그건 맞는 얘기인데 제가 하고 싶은 얘기는 그 거기에 예예예예 그 그런 얘기 하지 마세요.
맞는 얘기죠. 그래서 우리나라가 또 지원을 많이 하잖아. 일본 기업에.
자 얘기 들 얘기 들어보세요.
그건 아니에요?
그래서 제가 세 가지로 요약해서 얘기 드릴게요.
예.
저기 언론에서 얘기하는 거와 실제하고 생활하는 거와 틀려요 이게.
아,
그리고 그렇게 따지면 우리나라도 무슨 취업률이 막 높아지고 있다고 하잖아요. 근데 실제로 아니 아니잖아 어떻게 보면.
아, 어,
그러니까 그거 마찬가지로 거기서 생활 뭐 사람답게 생활하려면 한 달에 한국 돈으로 최소한 사백만 원 정도는 가져와야 돼요. 사십만 원인데 이 돈이라는 게 만만한 돈이 아니에요. 어떻게 보면.
음,
그래서 외국인들은 이게 한, 한계가 있어 어디까지나.
아, 아, 외국인은 한계가 있다.
예, 그래서 한계가 당연한 한계가 있어요. 그래서 심지어는
일본에서 한국 사람이 살려면은 힘들어요?
엄청 힘들어요. 그래서 이제 우선 아, 차별도 당연히 있어요.
차별을 해?
안 보이는 차별 얼마나 많은데 한국은 안 그래요? 그렇게 따지면?
아니, 그러니까 취업이라든가 이런 거에서?
아 이게 제 얘기 들어. 제가 하, 아, 이게, 이게 당연히 있어요.
취업, 연봉 이런 거?
그렇죠. 이게 없는 게 더 이상한 거 아니에요?
아, 진급도 그렇고.
아, 당연한 거 아니에요. 그래서 제가 질문 하나, 잠깐만, 질문할게요.
그건 공정하지가 않은 거네?
잠깐만, 질문할게요. 그냥 말 나온 김에.
아, 예,
베트남 사람이 지금 베트남 들어오잖아요.
예,
한국에 왔어요. 그래서 한국 사람이 됐어요. 예를 들어가지고. 삼성 들어왔어요. 그래서 삼성에서 베트남 사람이 막 올라간다고 해서 그 사람이 뭐 이사, 이사가 이상으로 올라갈 수 있어요? 아니잖아요. 아니, 그렇잖아요. 베트남 사람이 한국, 사- 한국 와가지고 한국 사람 국적을 취득했다고 해가지고 삼성에 들어갔는데 삼성 한국에서 베트남 법이 말고 여기서 뭐 이사 이상으로 뭐 올라간다고 해도 한국에서 사람이 그, 그 베트남 출신을 갖다가 이사까지 올, 올려 보내겠어요?
네, 네.
아니잖아요, 그게.
근데 나, 근데 그 얘기는 내가 뭐, 이렇게 하지만은 나는 개인적으로는 그런 걸 없어야 된다고 생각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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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니, 그런 거 어쩔 수 없어. 아니, 그럴 수 없어, 진짜.
실력으로 뽑아야 된다고 생각해.
미국 안 그래, 미국은.
그러니까 베트남 사람이든 중국 사람이든 뭐 어디 사람이든 간에 인도 사람이든 삼성에 와 정도면은 머리가 굉장히 똑똑한 사람 아니야.
아니, 이게 아니라, 아니야. 그건, 그거는 없- 말도 안 돼, 말도 안 돼. 예. 아니, 근데 그거는 그, 어?
그러면 실력을 봐서 일을 잘하고 그러면 올려야지 빨리빨리.
예, 예, 예. 아, 근데 한국에서 그게 되냐고, 이게. 틀- 안 되잖아요. 어느 나라, 어느 나라 마찬가지고는.
안 되는 거예요?
미국은 그래, 인종차별.
아, 내, 개, 내 개인적인 생각에 올려야 된다 생각해.
예, 예. 미국에서는 무슨 흑, 예, 흑인이, 흑인 아직도 차별 있잖아요, 당연히. 마찬가지예요. 그거는, 그게 이- 없으면 그게 이상한 거죠, 오히려. 그쵸.
알겠습니다.
예, 그러니까, 그, 그런 거에서, 그래서 제가 얘기하고 싶은 얘기는, 저기, 뭐지, 우리, 우리나라에도 지금 지나가자면, 딱 세 가지잖아요.
네. 예,
뭐, 뭐야, 그 전문직, 뭐가, 네, 공무원, 그다음에 뭐더라, 저기, 대기업.
예, 예,
이 딱 세 가지잖아요.
예.
그러니까 일본 가도 마찬가지 게 뭐냐, 그러면, 한국이 할 수 있는 거는 전무직 아니면 유흥업, 아니, 뭐야, 그, 유, 유흥업이나 요식업이에요, 요식업.
유흥 서비스업? 서비스업? 요식업? 아,
요식업 아니면 유흥업이에요. <laughs> 미안하게 얘기해도.
세 개야? 딱 대기업은 없어.
두 개, 두 개, 두 개.
공무원도 없고.
아, 두 개 어떻게 가, 외국인이. <laughs> 외국인이 되게 어떻게 들어가요?
어. <coughs> 어.
들어가더라도 부장, 부장 이상으로 진급이 안 돼요, 그게. 외국인은.
그러면 바늘구멍 뚫는 거네.
공무원 어떻게 해요, 그 외국인은.
자, 제대로 자리 잡으려면.
아, 그러니까, 제가, 제, 제, 제 얘기 들어봐요. 그러니까, 저기, 뭐지, 그, 그 손마사, 당연한 거 아니에요, 그거를.
한국보다 기회가 더 없는 거네.
그러니까, 제 얘기는 뭐냐 그러면, 그 손마사지 알- 알죠? 손마사지라고.
네.
손영이라고.
네.
그 사람이 소프트뱅크 창업했잖아요.
소프트뱅크.
예, 그 어느 구십 년대 중반이죠.
네.
구, 예, 예, 구십구 년이죠.
머리가 이렇게 시원하신 분. 네.
그분이. 그, 그 사람이 소프트뱅크를 왜 만들었어요? 그, 그거는 <laughs> 자기 사업한 거예요, 오히려. 그, 그 사람도 차별이 받는데.
아, 이거는 일본에 사신 분이 저, 제대로 정확히 아시는구나.
예, 당연히, 당연히. 그래서, 그, 예, 소프트뱅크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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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왜냐면 다른 사람들이 환상을 많이 갖는데, 어, 어렵구나.
어려워, 엄청 어려워요, 그거. 안 보이는 차별 엄- 엄청 많아요. 그러니까, 예, 예, 예,
그러면 외국 나가서 텔레비에 나올 정도로 그 자리 잡고 성공하고 인정받고 뭐 외국 기업에서 막 이렇게 큰 자리에 올라가는 대단한 사람이네.
예.
기적적인 사람이네.
누가요? 근데 그, 이, 이,
텔레비 나오잖아, 그러면. 성공의 신화는.
이게 소프트뱅크 사장이요?
성, 아니, 성공 신화. 자기 창업한 거 말고도 성공 신화.
예, 예. 그러니까 그건 나라마다 틀린데 중요한 거는 우리 롯, 다른 게 이제 롯데 알죠? 롯데. 그 롯데가 그 처음에 그 알아요? 처음에 뭘 봐요, 근데? 예. 처음에 시초가 어떻게 됐냐 그러면 워낙에 그 차별심하고 할 게 없지만 먹고 살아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음식업부터 이게 스타트한 거예요, 그 사람들이. 그게 그, 근데 일본이면 한계가 있으니까 한국에 와가지고 지원 좀 많이 해달라 한 거예요, 어떻게 보면. 그래서 그래서 기업이 된 게 롯데예요, 어떻게 보면 대표적으로.
코 좀 풀고 먹게.
예, 왜, 뭘, 뭘 보시는 거예요? 아, 근데, 근데 뭐, 뭐, 뭐 계속 보시는 거예요?
아니, 제가 아는 사람이 있어. 그 집에.
어디, 어디요? 어디 한 사람이 예, 아버님 계속 보시는 게.
아까 지나갔어요, 지나갔어요.
아, 오늘 참 날씨는 좋고, 학생들은 좋고. 근데 아까 제가 얘기하는 핵심이,
여기 상현동하고 가까워요?
아니, 그 얘기하지, 얘기하지 마세요, 예, 예.
네. 네, 가깝냐고요.
아니, 그 의도해서 얘기하지 마세요, 우리가.
내가 그쪽 가볼, 지금 가려고.
뭘 가려요.
아, 여기 동네가 어디서 아는 사람이 너무 많아서.
아니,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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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는 사람 무슨 하세요. 그리고 제가 하고 싶은 얘기는, 그 뭐야, 그, 무슨 말, 그러니까 그 이런 얘기 왜 하냐 그러면 앞으로 가면 갈수록 기회는 이게 눈에 보이는 기회가 많이 없어지잖아요.
예. 아, 무서운 얘기 또 중요한 얘기 하시네.
예. 아니 그러니까 저도 그렇게 유학하면서 지원받았는데 여기 학생들한테 저도 학원 강사 입장이지만 글쎄 이 친구들이 성인 돼가지고 만약에 뭐 유학한다 그러면 아, 앞으로 기회가 상당히 그 적어질 거라고 저는 생각하고 있어요.
저, 저 중요한 질문 하나 던지, 던져도 되죠?
특히 어떤 건데요?
굉장히 내가 항상 고민하고 있는 얘기, 모든 사람이 고민하는 중요한 얘기.
예. 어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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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
아, 일단 여기서 자르고.